지난 시간에 그 뱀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어제 아침입니까? 뱀은 지금 뱀이 하와하고 얘기했다는데 지금 뱀 아니에요. 옛 용, 옛 용이에요. 지금 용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셋째 하늘과 둘째 하늘 사이에 물층에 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고, 오늘은 여자가 선악과를 먹었어요. 근데 남자는 왜 또 먹었을까? 남자는 왜 먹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을 이제 문자적 해석을 하면서 그래서 영적 교훈을 얻어가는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 강론에 여러분들에게 동의 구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생각이 안 맞다고 그래서 마귀 새끼니 어찌 그런 얘기 마시고, 동의 안 하면 듣지 마세요. 듣지 않는데 할 일 없어요? 이 바쁜 세상에 할 일 없어서 제 강론 따라다니면서 왜냐면 그런 글을 쓰는 자체도 별로 유익하지 않고, 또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또 보면은 또 마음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동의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반론 하지 마시고, 자 보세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래요. 자, 왜 따먹었는가? 아까 보시니까 너희 눈이 열리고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어. 하나님과 같이 아닙니다. 영어 성경은 소문자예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그러면 누가 속았겠어요? 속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개역성경에는 하나님과 같이 GOD 소문자예요. 천사들과 같이. 그러니까 그룹도 일종의 천사하고 레벨이 같잖아요. 우리들과 같이 될 것이다, 마귀가 하니까 속아 넘어간대. 자, 남편에게도 주매 남편이 먹었어요. 왜 먹었을까? 2장 봅시다. 16절. 2장 16절. 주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아담에게 하셨어요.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은 네가 마음대로 먹어도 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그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는다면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알았어요. 직접 말씀하셨어요, 아담에게. 그런데 아담은 속일 수가 없거든.
확실히 알아, 아담은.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것이 아담은 안 될 것 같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접근한 거예요. 여자한테 접근하면서, 그러니까 여자는 속을 한번 가잖아. 이게 뭐예요? 남 먹기에 좋고 눈으로 보기에 아름다우면 사람을 지혜롭게 할 만큼. 먹기에 좋은 건 육신의 정욕이죠. 눈으로 보기에 아름다우면 안목의 정욕, 안목의 정욕. 사람을 지혜롭게 할 만큼. 뭐 이건 이 세계 자랑이죠. 인생의 자랑. 그러니까 먹었는데, 그러면 남편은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 왜 먹었을까요? 사랑해서 먹었어요. 사랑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먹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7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7절. 남자는 여자의 형상이요 영광인즉 참으로 자기를 머리를 덮지 않은 것이 마땅하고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는 여자의 하나님의 형상인데, 자, 또 봅시다. 11, 아까 지금 여기 있죠? 남자가 여자에게서 나지 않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하는데, 아까 여자 없이 남자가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성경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라고 그래요. 영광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3장 7절 봅시다. 어떻게? 3장 7절. 약한 그릇이에요. 아내, 그녀는 약한 그릇이에요. 여러분, 여자를 잘 보호해야 합니다. 뭐 외국같이 막 승용차에서 막 문 열어주고 하지는 못하더라도 약한 그릇이에요, 여자는. 네. 그런데 여자는, 여러분 일반적인 사실이죠. 여자는 호기심이 많습니다. 여자들은 호기심도 많고, 나름대 또 독립심이 있어요. 독립심. 이건 이렇게 하면 또 몰매 맞으려나? 하나님의 질서는 뭐예요? 조력자로 세웠어요. 여자를 조력사로. 남자를 좀 돕는 배필로 세웠는데 여자가 그게 만족치 못해요. 독립심이 있어요. 아, 여자가 대통령도 하고 여자가 왕도 하잖아요. 국회의원들도 여자가 많잖아요. 독립심이 있습니다. 근데 여자는 또 뭐예요? 감정적이에요. 감정적. 이건 뭐 세상적인 얘기잖아요. 여자는 호기심이 많고 남자보다. 두 번째, 남자한테 의존 안 하려고 그래요. 이제 독립심이 있어요. 그런데 창조는 배필, 돕는 배필로 정했는데도 또 감정적이다. 그 다음에 여자들은 현실적이에요. 현실적, 현실적. 남자는 체면, 어떤 명분 이런 걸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이익을 추구합니다. 이익을. 남자는 뭐 그냥 의리 같은 거 뭐, 그 친구 체면 그런 거 따지는데 여자가 좀 덜 그래요. 그런데 이세벨 나오죠. 이세벨. 또 성경의 음녀. 캐토릭이 뭐예요? 성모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가 얼마나 지금 섭섭하겠어요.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세미라미스. 여자는 간교예요. 간교. 간교합니다. 마귀가 간교한데. 아까 6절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그걸 이용을 한 거예요. 누가? 마귀가. 마귀가. 그래서 여자가 먹기에 좋고 아름답고 지혜롭게 한다니까 홀딱 따먹은데 남편한테 주는데 남편이 그걸 먹어요. 안 먹었으면 될 거 아니에요. 응? 아니면 남자한테 한번 물어봤으면 될 거 아니에요. 여보, 이거 먹어도 돼? 한번 물어봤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를 신뢰한 거예요. 자기를. 아까 남자한테서 독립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아까 먹기에 좋고 아름답고 지혜롭게 할 만큼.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3절입니다. 뱀이 자기의 간교함으로 아까 이브를 속인 것 같이 하와를 미혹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장 봅니다. 2장 23절. 아담이 이르되, 보세요, 여기부터. 하나님께서 남자에게서 취한 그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녀를 남자에게서 데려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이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녀를 남자에게 주셨으니 여자라. 뭐라고 그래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에베소서 5장 28절이에요.
28절. 이와 같이 남자들도 마땅히 자기 아내를 아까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에요. 그러니까 몸같이 사랑할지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리라. 저도 사랑하려고 무지개 애를 씁니다. 왜? 말씀을 몰랐을 때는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 주님의 명령이잖아요. 주님의 명령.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인데 아까 먹지 말라고 한 나무에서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먹었단 말이에요. 먹었는데 <laughs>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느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니라. 아담 후손은 참 이제 죄인이 돼버렸습니다. 죄인이 돼버렸는데 왜 먹었다고? <laughs> 첫 아담이죠. 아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 알았어요. 몰랐겠어요? 주님에게 직접 받았어요. 주님에게서 먹지 말라는 것을. 아담은 직접 받았는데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죠. 둘째 아담이에요. 아담은 성경에 첫째 아담, 둘째 아담 그럽니다. 첫째 아담. 이건 하와의 이브의 신랑이에요. 둘째 아담은 예수님이에요. 둘째 아담은 우리가 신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어요. 어떻게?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죽어주셨어요. 엊그저께도 저는 왜 그런가 몰라요. 제가 좀 노래를 좋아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제가 초등학교 때는 정말 유행가를 제가 다 외웠어요. 초등학교 그래서 이렇게 하여튼 뭐 그렇게 가사가 딱 박히면 안 잊어버려, 유행가는. 그런데 뭐 우리가 7080이라고 그럽니까? 그때 노래가 좋아요. 지금도 솔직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부르질 않지, 입으로 막 부르진 않지. 근데 그것이 어디에서 흘러나와서 들으면 주님 생각이 나요. 주님 생각이 납니다. 막 가슴이 뜨거워져요. 유행가 가사인데 주님하고 매치가 되는 거예요. 주님 왜 우리를 죽여서 사랑해서 죽었어요. 첫째 아담도 알았어요. 근데 이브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이브를 위해서. 왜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 무모하죠. 무모하죠. 여기 이 사랑은 뭐예요? 이 사랑은 영광이죠. 영광. 그래서 이 사랑 때문에 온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우리 예수님께 주는 거 아니에요. 모든 권세를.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잖아, 그 권세를. 첫째 아담도 사랑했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알고도 따먹은 거예요. 제가 동의하지 말라고 했어요. 첫 번째 제가 아까 강론 시작하면서 여기 댓글 달지 마세요. 그런데 이런 것이 있다. 왜? 여자가 준 것이라면 그 죽음에 이르는 것일지라도 먹은 거예요. 왜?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아내가 물속에 들어가면 물에 빠져서 호흡버리면 자칫 죽을 거, 뭐 꼭 살릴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갑니까, 남편이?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뛰어들어요, 순간적으로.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조금만 봅시다. 창세기 3장부터 아까 쭉 한번 읽읍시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뱀은 지금 스네이크, 지금 뱀이 아니다. 옛뱀 용이다. 아까 죽을까 염려하노라. 아니다니까. 반드시 죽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여자가 그래요. 죽을까 염려하노라. 자기가 벌써 빈틈을 보이니까 마귀가 딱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꼬신단 말이에요. 너희도 우리와 같은 천사, 그룹, 스랍, 우리같이 된다. 아까 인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아까 육신의 정욕이죠. 남편이 주면 먹었어요. 근데 눈이 열렸어요. 벌거벗은 줄 알았어요. 그전에도 벌거벗고 다녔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아까 시각이 열렸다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판단하는 것, 부끄러운 것, 남을 정죄하는 것. 그랬으니까 가리는 거 아니에요. 무화과 잎사귀로. 문자적 무화과 잎사귀입니다. 찾습니다. 왜? 숨어요. 자기가 죄를 졌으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습니다. 마지막 때. 그리스도 심판석에서 너 어디 있냐? 우리를 부릅니다. 불러요. 죄를 지었으니까 두려워서 숨은 거예요. 누가 알려줬느냐, 내게. 누가 알려줬어? 이거 지가 한 거야, 지가. 지가. 스스로. 선악과를 따먹어서. 책임 누구한테 회피할 거야?
그 나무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명령한 그 나무에서 난 거 네가 먹었느냐? 아담한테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지금 네 책임 아니야? 다? 남자가 이래도 뭐라고 그래요? 여자한테 핑계를 대잖아. 여자한테 핑계를 대. 여자한테 핑계를 대. 여자는 뭐예요? 뱀이. 옛뱀입니다. 마귀. 그룹 출신에. 핑계 대는 거예요. 여러분, 핑계 대지 마세요. 여러분, 왜 벌거벗은 것을 어떻게 알아? 네가 따먹었어. 뱀이 나를 속임으로. 그랬더니 들의 모든 짐승보다 저주를 받아 평생도록 흙을 먹을지이다. 천년왕국 가서도 뱀은 흙을 먹습니다. 흙을 먹어요. 흙을 먹습니다. 뱀은 좀 틀립니다. 다른 생물들과. 적개심. 너와 여자 사이에. 너는 마귀. 아까 뱀, 옛뱀. 여자 사이에. 여자의 씨 사이에. 그러니까 네 씨, 뱀의 씨가 있어요. 뱀의 씨. 지금 강단에 있습니다. 가룟유다가 뱀의 씨인데 지금 강단에서 가장하고 가르치는 자들. 여자의 씨는 예수님 사이에 적개심을 두리니 여자의 씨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예수님이 나중에 계시록 때 사단을 가둡니다. 불못에. 근데 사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발꿈치에 못을 박았어요. 여자에게 이르시되 뭐예요? 고통과 수태를. 왜 여자의 씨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은 남자의 씨가 아니에요. 성령에 의해서 여자의 씨로, 우리는 전부 남자의 씨예요. 여러분 족보는 자, 부계를 따르죠. 부계를 따르고 여자도 뭐 미세스 이렇게 하는데, 자, 이건 이제 여자입니다. 사람 여자에게 이르되 고통 중에 자식을 낳을 것이요. 자식 낳다가 얼마나 힘들어요. 자식 낳기가. 열망이 남편 바라보기로 살으리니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게 질서예요. 남편 바라보기로, 그러니까 가부장이단 말이에요. 가부장. 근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세상이. 아담에게 이르시되, 남자는 뭐예요? 저주, 땅이 저주받아. 땅이 황폐하잖아요. 에덴 동산 이후에 쫓겨나서 너는 평생토록 고통 중에 땅의 소산을 먹으리라. 일을 해야 해요. 일을. 노동을 해야 해요. 가시덤불과 엉겅퀴. 여러분, 그냥 조금만 묶어놓으면은 땅이 막 가시덤불 엉겅퀴. 그런데 네가 땀을 흘려야 한단 말이에요.
땀을 흘려 빵을 먹으리니, 땅에서 네가 취해졌기 때문에 땅에서 나는 거, 신토불이 그런 거 있잖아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아담이 자기 아내를 이브라 하였으니 산자의 어머니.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이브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죽옷을 보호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생명나무를 따먹으면 영생을 하는데 그렇지 못하게 쫓겨내셨어요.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냈어요. 그러면서 땅을 갈아야 하는 거예요. 쫓겨내고 지켰어요. 화엄경으로 지키사. 에덴 동산은 뭐예요? 지하 낙원에 있다가 지금 셋째 하늘에 에덴 동산이 가 있어요. 거기가. 오늘 창세기 3장 마칩니다.